비씨 쿼터.
BC 일 쿼터요.
움직여야 돼, 세영이 형. 움직여, 세영이 형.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진호 형 많이 아파요?
안 좋은가 봐. 그 뭐 무릎하고 막 다
저번 저번 주 어떻게 됐어요?
좀 올라오고 또 안 좋아지더라 봐.
오, 태관이 왔네.
이제 이제 리턴 안 봐도 되나 생각했는데
잠깐만 왔죠.
태관이 hi.
왔죠. 하나.
그래서
못 풀어.
형섭이 형, 형섭이 형, 형섭이 형.
그래.
첫골.
기덕이 뭐 없어.
리그 첫골 형섭이 형.
나 햄스터 아니 그 그게 없구나.
오픈. 좋아. Good shot.
아유.
백업 백업.
아, 왜 세이프티 안 들어와?
와!
아깝이야 아깝이야 아깝이야.
아! 아!
세이프티 봐줘, 세이프티. 신형 세이프티.
빨리 줘야지 안 줘.
뒤에 두 명이
올라가, 올라가.
B가 우영이 형, 도혁이 형.
쏴야 된다. 시간. 쏴야 돼. 삼.
던져, 던져, 던져.
One time, one time.
어, 추워.
B팀이라고 첫 주부터 봐줄 필요 없어.
그러면 안 되는데 민수 형 B면 안 되는데.
봐줘도 돼. 봐줘도 돼. 없다고.
내가 없어.
동정표 줘, 동정표.
또 민수 형이 B지? 아,
바스켓, 바스켓.
아니야, no no, 사이드, 사이드.
바스켓. 바스켓.
동원이 너 B인가?
어, B.
어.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현창이 몸 풀어라.
광고요, 광고요, 광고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움직여. 너 이러고 있다가 뛰면 안 돼.
네.
어, 그래 빨리 움직여.
기덕이 형 밀어, 기덕이 형.
한 바퀴 뛰어.
나이스.
동원이 너 뭐야?
저 B입니다.
어디야? B야?
네. 아.
왜 골랐어?
뭘 모르는 척하고 물어봐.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하나 들어갔으면 성공한 거야.
됐어, 됐어. Let's go. Good defense, good defense.
이리 가라! 트리플 클러치 아니야 이거?
오!
아! 괜찮아, 세영이 형, 괜찮아.
아이고 바보야.
와!
와, 전득점 아니야? 전득점인 것 같은데?
이경 수비 안 하냐?
오, 나이스 패스.
왜 세이프티 아무도 안 가는 거야?
없다 없다 없다. 오.
올라가, 올라가. 더 길게, 더 길게.
오, 이렇게. 진짜, 진짜 여기는. 아, 진짜.
좋다, 올라가야지. 자신 있게. 쏴야 돼.
야, 이 바보야.
쏴야 돼.
아유. 없어.
Good defense, good defense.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좋아. Good shot.
Good shot!
수비하자, 수비. 유심히 플러스 주라.
지금 팔 득점 했어요.
한 번 해, 한 번 해, 한 번 해. 아이. 삼, 이, 일. 오케이. Sorry, sorry, sorry. 사이드, 사이드.
돌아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강모형, 강모형.
지금 뭐하냐?
사, 삼, 이. 끊어, 끊어, 끊어. 파울 끊어, 끊어.
몰라. 아이 바보. 아유. 왜 저렇게 올르냐 쟤도. 아유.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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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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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어 화이트 야.
형섭아. 아 왜 그렇게 올라와?
잘했어 잘했어.
올라가요. 괜찮아, 올라가. 강모, 형.
어 뭐야 뭐야. 오.
나이스. 기동이 형 좀만 길게.
갑자기 조용해져 또.
나이스.
갑자기 갑자기 다들 조용해져.
우선은 세차다 와가지고 좀 풀렸어요.
네, 하면 된다.
제가 할게요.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아, 너 기동이구나. 기동이구나. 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파울해도 돼요. 파울해도 돼요. 저희
걸렸다. 그렇지. 아우 안 줬어.
오이. 오.
공식이지. 무슨 소리야. 성천이 공식이지. 나한테 기가 막히게 간다. 반대 반대 맞아. 반대 맞아.
C하고 하면 우리는 태건이, 범선이, 나, 종민.
에이스! 에이스다!
Plus one 하면 안 되겠네.
정음형이 없네.
종미?
네.
종미
이번 리그 아예 안 빠졌어. 정음이 형 좋아했는데.
야야야 조심해. 피나?
정상적인
<laughs> 됐어. 하나 안 막을 거야 아마 기동이가.
늦었어. 늦었어.
어, 물방울이 떨어져. 어?
아.
체육관 세요.
야, 그 오줌 싼 거 아니야 누가?
에?
나와, 옆으로 나와.
야! 여기 왜 비어?
여기 체육관 세요.
비 오나 바깥에?
안 왔는데?
기가 막혔다.
이거 뭐 바, 받아놔야 되지 않아요?
받을 게 있나? 야, 우선 더 봐.
오 점 차로만 끝내. 오 점 차로만. 진명이 형 빈다.
아니야, 우선 더.
진명이 형 빈다. 나이스! 기동이 형 나이스!
물인디?
물이야?
야, one shot, one shot, one shot.
성필아, 물 떨어진다. 물 떨어져.
물 떨어져요. 예.
원래
뭐 바케스 저기 있다. 야, 성필아 저기 있다. 바케스. <laughs> 찾았다.
파울이면 페널티.
왜 오지?
파울 너무 빨리 보였어.
여기요.
비 오나 밖에?
안 와요.
안 온대.
세차했는디?
어디 어디? 뭔, 뭔 일이냐? 헐.
여기만 떨어져요.
그러게. 자, 그러면 약간 좀 더 저쪽으로 가. 뭔가 너무 물 맞을 것 같은데?
안 빼요. 여기만 떨어져가지고. 예.
못 때리네. 이거 경태 형 이거 사진 한 번만.
태훈이 형 나와서 태훈이 형.
물 떨어지는 거.